행정안전부가 오늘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지원단을 발족합니다. 이 지원단은 다음 달부터 시작되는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을 지원할 계획인데요. 관련한 이야기 취재기자와 나눠보겠습니다. 이재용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지원단 오늘부터 바로 운영이 시작됩니까?
네, 그렇습니다. 오늘 발족하는 지원단은 상황총괄반, 현장 애로건의 처리반, 접종정보 안내 서비스 지원반 이 세 개 반으로 구성됩니다.
네.
인원은 총 스물일곱 명입니다. 단장은 재난안전관리 본부장이 맡게 됩니다. 상황총괄반에선 앞으로 지자체의 예방접종 추진단 설치와 접종계획 수립, 접종 자원 등을 중점적으로 점검하고 지원할 계획입니다. 현장 애로건의 처리반에선 백신 접종 시 발생할 수 있는 일선 현장의 장애 요인을 파악하고 해소한다는 방침입니다.
네.
특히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해 가동하고 있는 지역 책임관을 활용해서 현장의 어려움을 해결할 계획입니다. 접종 정보 안내 서비스 지원반에선 국민이 접종 시기에, 접종 시기와 방법, 예약 내역 등을 이십사 시간 내내 안내받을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한편 지원단장을 맡게 되는 김의겸 재난안전관리본부장의 주재로 오늘 첫 회의가 열리는데요. 이 자리에서 지원단의 운영 방향, 방향과 질병관리청과의 협력체계 구축 방안 등이 구체적으로 논의될 예정입니다.
네, 이재용 기자의 코로나십구 발생 현황도 정리해 주시죠.
네, 오늘 새벽 영 시 기준으로 국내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 수는 총 육만 구천육백오십일 명입니다. 어제보다 오백삼십칠 명 늘어났습니다. 지금까지 사망자 수는 천백육십오 명입니다. 서울의 누적 확진자 수는 어제보다 백육십칠 명 더 늘어난 이만 천칠백칠십일 명입니다. 사망자 수는 지금까지 이백사십팔 명입니다. 어제 발표된 정례 브리핑에 따른 서울의 주요 발생 누적 현황은 송파구 교정시설 관련이 천백구십육 명, 구로구 요양병원과 요양원 관련이 이백삼십 명, 강동구 요양병원 관련이 열한 명입니다. 지금까지 코로나십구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재용 기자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코로나십구 현황 살펴봤습니다.